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5월 25일 아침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실 성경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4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은 이와 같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으로 보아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 관리인에게 요구하는 것은 신실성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서 심판을 받든지 세상 법정에서 심판을 받든지 나에게는 조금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나도 나 자신을 심판하지 않습니다. 나는 양심에 거리끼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로 내가 의롭게 된 것은 아닙니다. 나를 심판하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는 아무것도 미리 심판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어둠 속에 감추인 것들을 환히 나타내시며 마음속의 생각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때에 사람마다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1장부터 4장까지 말씀은 고린도 교회 내에서 발생한 분쟁에 대해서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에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가 왜 파당을 짓고 싸우는지 이유를 분석하고 그것을 꾸짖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은 이렇게 신앙해야 합니다. 이렇게 신앙하는 것이 바른 것입니다. 그렇게 권면합니다. 우리는 이 권면을 통해 오늘 우리가 어떻게 신앙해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고린도전서 4장의 말씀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은 내용상 세 부분으로 구분이 됩니다. 먼저 첫 번째 부분입니다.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부분에서 바울은 복음의 일꾼이 어떤 사람인지를 이야기합니다. 1절을 읽겠습니다. 사람은 이와 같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으로 보아야 합니다. 바울은 복음의 일꾼을 두 가지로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는 그리스도의 일꾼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입니다. 여기서 일꾼으로 번역된 단어는 헬라어 휘페르테스입니다. 오늘날에는 배를 움직일 때 모터를 가지고 그 모터의 힘으로 배를 움직입니다. 그러나 옛날에는 노를 저어서 배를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배의 갑판 밑에는 노를 젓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휘페르테스입니다. 이들은 감독의 지시대로 때로는 노를 빨리 젓기도 하고 때로는 천천히 젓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복음 전하는 사람은 주님께서 시키는 대로 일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 전하는 사람을 다르게는 하나님의 비밀 맡은 관리인이라고 바울은 소개합니다. 여기서 관리인은 헬라어로 오이코노모스라는 단어입니다. 오이코노모스를 우리에게 익숙한 용어로 번역하면 청지기입니다. 주인의 소유를 위임받아서 주인 대신 관리하는 종을 청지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청지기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주인의 것을 위임받아 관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주인에 대한 신실성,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2절을 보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관리인에게 요구하는 것은 신실성입니다. 우리말 성경은 신실성이라고 번역했지만 다르게는 충성, 그렇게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주인을 향한 신실성, 주인에 대한 충성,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비유 중에는 불의한 청지기에 대한 이야기가 종종 나옵니다. 주인의 것을 마치 자기 것처럼 마음대로 사용해버립니다. 그렇게 흥청망청 마음대로 사용하다가 주인이 오면 주인으로부터 꾸중을 듣고 쫓겨나는 그런 청지기들이 예수님의 비유 중에 나옵니다. 청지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주인에 대한 충성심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청지기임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록 자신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지만 고린도 교회는 자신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자신은 청지기일 뿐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 사람들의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교회의 주도권 싸움 때문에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그렇게 파당을 짓고 싸우느냐는 것입니다. 자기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자기 것처럼 그렇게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지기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주님에 대한 충성심, 주님을 향한 신실성, 그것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당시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이런 파벌 싸움을 하면서 자기가 속한 집단이 다른 집단보다 우월하다, 그것을 주장하면서 다른 집단의 지도자들을 비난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절을 보면요, 내가 여러분에게 심판을 받든지 세상 법정에서 심판을 받든지 나에게는 조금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말이 나옵니다. 다른 파벌의 어떤 사람들이 바울을 아주 안 좋게 평가했던 것 같습니다. 심판을 한 거죠. 그래서 내가 여러분에게 심판을 받든지 조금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바울은 이런 사람들의 평가에 신경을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4절을 보시면 나를 심판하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앞에서 바울은 자기 자신은 주님의 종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주님의 청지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것은 주인이 어떻게 평가하느냐, 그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른 종들이 자기를 어떻게 평가하는가, 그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5절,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의 평가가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면 청지기로서 어떻게 살았는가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까지는 다른 사람이 어떻게 평가하든지, 설령 자기 스스로가 자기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든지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에 좌우되지 않겠다. 바울은 그런 말을 합니다. 왜 이런 말을 할까요? 고린도 교인들에게도 여러분도 다른 사람의 판단, 또 여러분 스스로의 판단에 좌우되지 마십시오. 그것을 권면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은 다른 사람의 말 때문에 시험에 들 때가 있습니다. 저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한다, 못한다. 저 사람이 착하다, 그렇지 못하다. 사람들이 여러 말로 평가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신경 쓰지 말라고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종이기 때문에 주님의 평가에 신경을 써라. 주님이 어떻게 보실지 그것을 생각하면서 신앙생활 해라. 그것을 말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이 보시기에 신실한 사람, 충성된 사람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의 두 번째 단락은 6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이 단락에서 고린도 교인들의 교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고린도 교인들 역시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집을 섬기라고 이 종들에게 달란트를 주었습니다. 7절을 보겠습니다. 그대가 가지고 있는 것 가운데서 받아서 가지지 않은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고린도 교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것을 받았습니다. 성령의 은사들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달란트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집을 섬기라고 달란트를 받은 사람들, 이들이 청지기입니다. 그렇다면 청지기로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마지막 때에 주님으로부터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청지기로서 신실하게 살았는지 그렇지 못한지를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은 이 사실을 망각하고 마치 자신들이 주인인 것처럼 행세했다는 것입니다. 8절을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벌써 배가 불렀습니다. 벌써 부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를 제쳐놓고 왕이나 된 듯이 행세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왕인 것처럼 그렇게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6절을 보면 바울은 자신과 아볼로를 예로 들어 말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아볼로파에 속한 사람들이 자기 파를 뽐내기 위해서 바울파의 수장인 바울을 공격한 것입니다. 아볼로는 설교를 잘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공격하며 바울은 설교가 어렵고 딱딱하다, 말이 시원치 않다, 그렇게 비난했습니다. 이런 현실들을 보며 당신들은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벌써 왕이 되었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당신들이나 나나 똑같이 하나님의 종이면서 왜 주인인 것처럼 일꾼을 평가하느냐, 당신들도 평가를 받을 것이다. 그것을 말합니다.
누군가를 평가한다는 것은 나는 당신보다 높은 자리에 있다. 그래서 당신을 평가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이 전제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하나님 나라의 종이 아니라 이미 왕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종인 바울을 평가하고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영적 교만입니다. 우리도 종종 이럴 때가 있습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서 사람을 평가합니다. 목사는 성도를 평가하고 성도는 목사를 평가합니다. 그러면서 이렇다 저렇다 많은 말들을 합니다. 마치 심판장이 된 것처럼 그렇게 교만하게 다른 사람들을 평가합니다. 바울은 지금 이런 태도를 영적 교만이라고 꾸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종으로서 얼마나 큰 고난을 받고 있는지를 말합니다. 9절을 보면 마치 사형수처럼 그렇게 고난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종이라면 종이기 때문에 마땅히 따라오는 고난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고난은 받지 않으려고 하고 마치 왕처럼 다른 일꾼들을 평가하고 내가 속한 집단이 더 우월하다고 자랑하면서 싸우는 것은 영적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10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 때문에 어리석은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은 아주 많이 배운 사람입니다. 유대인 중에서 최고의 학벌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어리석은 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1절, 우리는 바로 이 시각까지도 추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얻어맞고 정처 없이 떠돌아다닙니다. 하나님의 일꾼이기 때문에 종으로서 이런 고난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2절과 13절, 우리는 욕을 먹으면 도리어 축복하고 박해를 받으면 참고 비방을 받으면 좋은 말로 응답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쓰레기처럼 되고 이제까지 만물의 찌꺼기처럼 되었습니다. 바울은 고난을 받지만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도 축복해주고 박해를 받아도 비난을 받아도 좋은 말로 응답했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어리석은 자가 된 이유는 바로 예수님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바울이 볼 때 당시 고린도 교인들의 모습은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모습과는 너무 멀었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교만했습니다. 이미 배가 불렀다. 바울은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영적 교만을 지적하면서 겸손히 주님을 섬깁시다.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락은 14절에서 21절인데요. 영적 아버지로서 바울의 권면이 나옵니다. 15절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에게는 1만 명의 스승이 있을지 몰라도 아버지는 여럿이 있을 수 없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개척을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거쳐간 복음의 선생들은 여럿 있는지 모르겠지만 고린도 교회가 태어나도록 수고한 이는 바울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나는 여러분을 특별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영적으로 나의 자녀들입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6절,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영적 아버지로서 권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자기 자신을 본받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자기를 본받으라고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런 말을 하는 이유가 고린도전서 11장 1절을 보면 그 이유가 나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인 것과 같이 여러분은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신앙인들의 최종적인 목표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고린도 사람들은 지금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잘 모르는 것 같다는 겁니다. 바울이 볼 때 그들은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나를 보고서 여러분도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7절, 이 일 때문에 나는 디모데를 여러분에게 보냈습니다. 왜 디모데를 보냈는가? 디모데는 바울이 주님 안에서 낳은 영적인 아들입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닮지 않습니까? 그처럼 디모데는 바울의 신앙을 닮았습니다. 그러니 이 디모데를 보낼 테니까 디모데를 보고 나를 본받고 또 그리스도를 본받으십시오. 그 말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살고 있는 그 바울처럼 여러분도 디모데를 보고서 그리스도를 본받는 그런 사람이 되라. 그걸 말합니다. 20절을 보시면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이런저런 말들을 참 많이 했습니다. 서로 비방하기도 하고 자기 신앙이 옳다고 주장하기도 하고 여러 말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 중요한 것은 그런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뭐가 중요하냐? 능력입니다. 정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가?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 능력들이 나타나는가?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말만 많지 삶에 그리스도를 닮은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하십시오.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신앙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말 잘하는 것이 중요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능력으로 살아서 그 믿음을 통해 하나님이 나타나는 것, 하나님이 보여지는 것, 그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능력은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예수님을 본받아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하는 그 삶을 살아라. 바울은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갈 때, 그때 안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저 사람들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은 고린도 교인들이 왜 분쟁을 일삼고 있는가, 그 이유를 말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서로 파당을 지어서 싸우는 이유는 영적 교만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의 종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청지기입니다. 그런데 그 신분을 망각하고 마치 주인인 것처럼 행세하면서 서로를 비판하고 서로를 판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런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보면서 그리스도를 본받는 나를 본받으십시오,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본받기 위해서 많이 배운 사람이지만, 지혜로운 사람이지만 마치 어리석은 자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 그것을 말합니다. 우리 신앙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주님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도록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본받을 수 있도록 이런 신앙의 본을 보여주는 그런 곳이어야 합니다. 주님의 종들이 신앙적으로 성장해 가는 가운데 예수님 믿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본을 보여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런 말씀을 읽다 보면 마음이 참 무거워집니다. 저는 저 자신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도 주님의 종인데 나는 바울처럼 여러분 나를 본받으십시오, 그렇게 말할 수 있나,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신이 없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정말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또 다른 목표를 가지게 됩니다. 내 신앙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이다. 나는 이 일에 힘써야 된다. 그런 목표를 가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그런 신앙인으로서 살아갑시다. 그리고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영적으로 계속해서 성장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처음 신앙하는 사람들에게 아, 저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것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고린도전서 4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우리는 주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집의 일꾼이요 또 청지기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종으로서 주님을 따라 사는 것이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잊지 않고 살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람으로서 주님을 본받아 정말 주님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신앙적으로 성장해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고, 그래서 주님의 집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신앙의 본을 보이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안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인지 복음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신앙의 목표를 잘못 정해서 교회의 주인이 되려고 하고 왕처럼 왕노릇하려고 하는 것, 그것이 신앙의 목표가 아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을 본받는 주님의 사람, 그것이 우리 신앙의 목표가 되어 하나님의 집을 유익하게 하는 좋은 청지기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루의 삶을 시작하며 주님, 나는 주님을 본받고 싶습니다. 주님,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시면서 다듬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또 성령 충만해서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건강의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기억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삶의 어려움을 겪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도우심 가운데 그런 어려움들을 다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안식을 누릴 수 있게 하시고 평강 가운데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고 다 아뢰지 못한 기도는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대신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